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르우벤이 돌아와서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와서 가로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취하고 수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 채색 옷을 보내어 그 아비에게로 가져다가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얻었으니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아닌가 보소서 하매 아비가 그것을 알아보고 가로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먹었도다. 요셉이 정녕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가로되 내가 슬퍼하며 음부에 내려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 아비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미디안 사람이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았더라. 아멘. 그 앞부분에 보게 되면 유다가 요셉을 팔아 자신들에게 이익이 되고자 하는 의견을 내었고 그 형제들이 거기에 동조를 해서 요셉을 팔았습니다. 그 이전에 르우벤은, 장자 르우벤이죠. 요셉을 살려 아버지에게 돌려보내려고 애를 쓴 모습이 나왔죠. 그런 이후에 르우벤이 자리를 잠시 떴던 모양입니다. 그 사이에 유다와 나머지 동생들이 요셉을 이스마엘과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어요. 그 이후에 르우벤이 돌아와 보니까 빈 구덩이밖에 없었습니다. 앞서 이 르우벤이 왜 요셉을 살려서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고 했는가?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되어지고 있습니다. 르우벤이 와서 요셉이 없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하죠. 아이가 없도다. 나는 나는 어디로 갈까? 참 재밌는 표현이죠.
르우벤이 아버지를 걱정했다면 아버지에 대한 이 염려를 해야 될 것이고, 요셉을 염려했다면 그 요셉이, 불쌍한 요셉이 팔려가서 잘 살까를 염려해야 될 텐데, 나는 나는 어디로 갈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나는이라는 단어, 히브리어로 아니라는 단어인데 이것을 두 번이나 쓰면서 나는 어디로, 나는 어디로 갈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을 보게 되면 이 르우벤도 이미 요셉을 죽이자는데 동의를 했었고, 그러한 상황에서도 요셉을 아버지께로 돌려보내고자 하는 그 이유는 이전에 자신이 아버지 앞에서 잘못 행한 그 행위에 대한 어떤 반성이나 뭐라고 할까요? 거기에 대한 이 문제를 무마하기 위한, 장자권에 대한 어떤 그 축복을 받기 위한 하나의 조치죠. 자기를 위해서 지금 요셉을 살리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유다의 생각이나 형제들의 생각이나 이 르우벤의 생각은 오로지 자기 자신들 뿐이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사건은 급속도로 진행이 되는데, 그들이 그 요셉의 옷을 취하죠. 어, 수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 채색 옷을 보내어 그 아비에게 가져다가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얻었으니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아닌가 보소서 하매, 그 앞서서 이미 그들을, 그들이 이런 작당을 했죠. 요셉을 죽여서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라고 이미 서로 입을 맞추었어요. 악한 짐승이 요셉을 잡아먹는 그런 시절이었죠. 이 당시에. 뭐 저희 어머니 때 뭐 얘기를 들어보면 뭐 그러한 일이 뭐 아기를 두고 있는데 아기가 늑대가 물고 가서 죽었다 뭐 이런 얘기도 뭐 많이 들었어요. 뭐 이때는 더 심하겠죠. 그 짐승이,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했으니까 이들이 이 채색 옷을 어떤 식으로 처리를 했느냐. 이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뒤에 보면 아버지가 야곱이 그것을 보고 내 아들의 옷이라 그러면서 악한 짐승이 그를 먹었도다. 요셉이 정녕 찢겼도다 라고 하죠. 여기에서 나오는 찢겼다라는 말은 이 갈기갈기 찢겼다라는 거예요. 앞서서 르우벤이 요셉이 없는 것을 보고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 와서 아이가 없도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르우벤이 옷을 찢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좋은 기회였는데 기회를 날렸다는 거예요. 이 장자권에 대한 그 확실한 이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그것이 날아갔다는 차원에서 옷을 찢었고, 지금 이 야곱이 요셉이 정녕 찢겼도다라는 말은 단어가 다르지만 어쨌든 여기에서 보면 짐승에 의해서 갈기갈기 찢겼다라는 뜻이에요. 악한 짐승이 잡아먹었으니까 그 옷이 성할 리가 없죠. 우리 어릴 때 개를 키울 때 개가 어떤 뭐 옷, 옷 같은 걸 이래 물어뜯는 걸 보면 그야말로 갈기갈기 찢어버립니다. 그러한 어떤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요셉이 정녕 악한 짐승에게 갈기갈기 찢겨 흔적도 없이 옷만 남기고 그렇게 죽었다. 이렇게 이제 야곱이 확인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 옷을 찢죠. 자기 옷을 찢고 그만큼 슬프다는 겁니다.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 아들을 위하여 애통했습니다. 아들을 위하여 애통했는지 자기를 위하여 애통했는지, 요셉을 사랑했잖아요. 아들을 위해서 했다라고 볼 수 있고 자기를 위해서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모든 자녀가 위로를 하죠. 여기서 모든 자녀는 아들과 딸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들들과 딸들. 그들이 이, 이 아버지 야곱을 위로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우리들이 잘 아시다시피 요셉이 시기를 엄청나게 받았죠. 그렇다면 이들의 그 아버지에 대한 위로가 어떤 위로였겠어요? 특히 요셉을 팔아먹은 그들이 아버지의 모습을 볼 때 아버지를 위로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연극이죠. 이런 장면을 보면 옛날에 제가 어릴, 제가 이 청년 때 다녔던 그 고향 교회의 어떤 사건이 생각나는데, 제가 가끔 중국에 있다가 나갔는데, 나갔을 땐가? 하여튼 정확한 기억이 안 나요. 그 교회에 아주 열심히 던 그 집사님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셔서 장례식에 가게 되었는데, 그 부인 되신 집사님이 얼마나 그 통곡하며 우는지, 아, 정말 너무나 슬프게 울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잘 모르니까, 아, 정말 슬프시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뭐 설이에요. 그 죽음이 그냥 저절로 죽은 죽음이 아니라 바람나서 누군가가 뭐 죽였다 이런 얘기가 들렸어요. 이 본문을 보면 그 얘기가 들렸어요. 그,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이 자식들이 얼마나 슬프게 울면서 아버지를 위로했겠어요.
아버지는 모르죠. 야곱은 알 턱이 없죠. 이들이 요셉을 팔아먹었다라는 사실을. 자, 그러면서 위로를 받지 아니하고 위로가 될 수가 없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슬퍼하며 음부에 내려 아들에게로 가리라. 나도 죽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죽어서 요셉을, 사랑하는 요셉을 만나겠다는 거예요. 요셉의 죽음을 자신의 죽음과 동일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삼십육 절에서 아주 반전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미디안 사람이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았더라. 요셉은 살아있어요. 자, 우리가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어, 이러한 어떤 사건이 이 세상에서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죠. 별거 없잖아요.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 복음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뭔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들이 분명히 알아야 하는 사실은 이들은 약속의 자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자기들이 자기들 가운데 일어나는 그러한 형제들 간의 어떤 다툼이라든가 뭐 그러한 것들과 다르지 않다라고 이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이들은 이미 약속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이들이 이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가 하면 새 언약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 언약의 실체가 무엇인가를 보여주기 위한 그들의 어떻게 보면 연극이죠. 연극이라면 되게 사람들이 싫어하죠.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없다 하면 짜증내고 우리가 로봇이냐 이렇게 화를 내는데 죄인인 주제에 아무튼 죽어 마땅한 인간인데 여기에 보면 어, 우리가 볼 때는 이 우리의 어떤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행동과 완전히 어긋나 있죠. 이거, 이런 어떤 집안 꼬라지가 어떻게 약속을 보여주느냐, 언약을 보여주느냐, 우리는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이 세상은 이미 십자가를 증거하기 위한 세상이기 때문에 선악과를 먹은 이 세상은 이미 악마가 다스리는 세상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들이 이제 그 요셉을 팔아먹고 난 뒤에 이 악한 짐승이 찢어, 갈갈이 찢어 죽였다. 그러한 내용을 이 아버지에게 요셉, 그 야곱에게 그렇게 알려준 이 모습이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이 얘기입니다.
여기에 보면 놀라운 이야기가 이 유다나 르우벤이나 이 아들들이나 뭐 딸들도 마찬가지죠. 이들이 하나님의 약속에 관심이 하나도 없어요. 오로지 자기 이익에만 관심이 있죠. 그러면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뀐 야곱은 어떤가요? 야곱은 여기에서 뭔가 변화가 있습니까? 그런 게 없어요. 우리들 같으면 기대해서 와, 언약을 위해서 죽겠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었기 때문에 나도 죽고 싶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여기에서 우리들이 뭘 볼 수 있는가 하면요, 정말 야곱이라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지만 야곱에게서 나올 수 있는 그 믿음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전에 야곱은 튼튼하고 건강할 때 이 환도뼈가 위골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 그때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전진전진 해왔죠. 그런데 <laughs> 여기에 보게 되면 사랑하는 요셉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가 기다리는 것은 죽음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바로 이 죽음 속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요셉의 이 팔림, 그리고 요셉의 찢겨 갈기갈기 찢겨 죽음, 이 죽음 속에 야곱을 합류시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이루시는 그 새 언약의 놀라운 내용을 이들이 지금 담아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부정적인 것이 어떻게 그것을 담느냐라고 우리가 말할지 모르지만 이 모습 속에서 주님의 죽으심과 하나님 아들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하는 그 내용이 그대로 담겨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요셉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그리고 여러 형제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보기에는 죄인들 뿐이죠. 사실은 요셉을 어느 자리에 놓느냐, 그것도 중요하겠죠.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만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희생물의 자리에 놓는 것이 아니라 야곱도 마찬가지죠. 야곱도 자기를 요셉의 죽음과 동일시함으로 말미암아 언약이라는 것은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야곱이 죽지만 사실은 누구의 죽음으로 언약이 성취가 되고 약속이 이루어지느냐라고 할 때는 하나님 자신의 죽음입니다. 그 죽음으로 약속이 이루어지고 사실 그 하나님의 아들이 갈갈이 찢겨지죠.
그 찢기짐으로 말미암아 이들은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임이 이렇게 되어지죠. 백성으로 되어지죠. 이 백성이 되어진, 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이들이 그러면 어떠한 삶을 살 것이냐? 그 내용도 이 야곱 속에 그대로 담아놨습니다. 요셉 속에도 담아놓고요. 그리고 이 르우벤과 유다와 그 이 야곱의 아들들 속에 그대로 담아놓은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이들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겁니다. 십자가를 증거하기 위해 이들은 예수님을 갈기갈기 찢어 죽여야 됩니다. 그렇게 찢어 죽인 그들을 주님께서 그 죽음을 통해서, 그 피를 통해서 죄를 용서하시죠. 그리고 그 용서받은 자들이 다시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찢어 갈기갈기 찢어 죽임당하는 처지로 내몰리게 되는 겁니다. 이 내막을 지금 이 야곱의 집안에서, 이 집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내 삶이 이 십자가와 무슨 관련이 있느냐? 우리는 늘 직접적인 연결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게 바로 나로부터 시작하는 신앙입니다. 우리는 듣고 보고 배운 것이 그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미 성도는 십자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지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주님의 피공로를 자랑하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사건 속으로, 여러 가지 일 속으로 우리를 내모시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형편없는 모습이고 오히려 약속 밖의 사람들보다 더 못한 꼬라지를 보이는 그 집안 속에서도 십자가의 완료성을 증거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십자가의 완료성을 증거하기 위한 주님의 조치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어떤 자리에서도 십자가가 눈앞에 밝게 보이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셔서 범사에 감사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